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프로티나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우리 오늘 영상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에 좋아요 버튼 일단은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대로 지금 현재 주가가 가지고 있어요. 자, 제가 지난주 금요일 영상에서 어떻게 말씀드렸냐? 자, 구월 오일이었죠 여러분들. 장중 최고가 이만 칠천구백 원까지도 터치가 나왔던 게 바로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날 상승의 의미가 굉장히 좀 컸던 게 뭐냐면, 우리 프로티나 상장되고 나서 조금 반등 나왔다가 그 뒤로부터 사 거래일 연속 동안 밀렸습니다. 자, 그래서 압도적으로 이때 당시 많은 물량들이 이쪽 구간에 많이 좀 물려 계셨을 거예요. 자, 그나마 다행인 건 바로 좀 곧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해당 구간대만큼의 매물들은 좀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줬지만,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상장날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까지의 매물들은 전부 다 소화시켜주지 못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어때요? 구월 오일 날, 자, 우리 상장되었을 때 저항받았던 라인 딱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시면 나올 거예요. 자, 구월 사일 날 해당 고점까지 딱 여러분들 주차를 잘 시켜주고 나서 구월 오일 지난주 금요일 날 강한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완전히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도달했다. 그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완벽히 어느 정도 좀 보유자의 영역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당장 뛰어드시는 이 매수 진입 시점보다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완벽하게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정확한 매도 타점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어느 가격 구간대에서 매도를 할 것인가, 요게 일단 일 차원적으로 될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완전히 새로운 영역에 지금 현재 도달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무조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던 포인트가 두 번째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지난주 금요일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우리 프로티나 구월 오일 투자 핵심 체크 포인트 짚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간단하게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상장되었을 때 저항대 요 구간대를 지금 현재 명확하게 돌파를 해 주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위쪽 구간대에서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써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당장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보유자의 영역이다 보니까 매수 지점보다는 당장의 매도를 내가 어느 가격 구간대에서 하고 빠져나올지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 좀 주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오늘도 어, 굉장히 좀 뭐 미약합니다. 상승분은 일 점 삼사 퍼센트 지금 이제 상승이 나와주곤 있다만, 자, 굉장히 중요한 게 뭐예요? 상승 추세를 이어가주고 있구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기울기를 한번 좀 그어볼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부터 상승이 나왔을 때 기울기를 이렇게 우리가 그어볼 수 있다면, 자, 지금의 기울기는 여러분들 어때요? 훨씬 더 가파르게 지금 이제 형성이 되어 있죠. 이거 자체가 뭐냐? 자, 그동안 쌓여 있었던 탈출 매도 물량들, 뭐 본점 심리에 의한 뭐 매도 물량들, 이런 매도세가 이제 나올 건 어느 정도 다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포인트를 다른 말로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여러분들 아래 구간대에서 매수를 하고 싶어하는 매수 심리가 훨씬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 항상 좀 타점과 관련돼서 어느 구간에서 제가 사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제가 팔고 나와야 되는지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타점과 관련돼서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편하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혼자 본인만의 투자 전략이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실행하시면 될 것 같고, 타점이 항상 어렵다 이렇게 좀 고민이 깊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을 주세요. 영상의 구독 버튼 여러분들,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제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신 다음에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그때그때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문자로 대응 타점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프로티나라는 종목 자체가 지금 당장은 매수보다는 매도를 해야 되는 전략을 우리가 준비를 해 두어야 될 만큼 우리가 우선적으로는 팔고 빠져나와야 될 때, 그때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필요할 때 일괄적으로 문자 발송을 드릴 거니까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도 이 매도 타점과 관련된 전략들을 세워두시는 게 현재로선 중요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타점과 관련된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요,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프로티나 주주분이시고 제 채널 구독자님이신 걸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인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께 어떤 방식으로 타점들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예시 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뭐 지금 뭐 거의 주가가 삼만 원 근처까지도 완전 천정부지로 쭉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는 이 종목 팔월 일일 금요일에 오후 세 시 이십 분께 대응 매수 타점으로 제가 팔천팔백오십 원에 우리 한번 사봅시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팔월 십일일 날 자, 오전 열한 시 사 분에 대응 매도 타점으로 우리 만 오천 원 근처에서 일단 팔고 나옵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또다시 타점 자리가 나와서 팔월 이십오일 날 우리 또다시 사봅시다 라고 매수 타점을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만 삼천오백 원 잡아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구월 이일 날 우리 다시 팔고 나옵시다 라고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에 이만 오천 원 부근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사고 판 거래, 그리고 두 번째 사고 팔았던 거래, 총 두 번에 걸쳐서 일단 첫 번째 거래에서 육십구 퍼센트 수익 여러분께 드렸고요. 두 번째 거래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었어요. 단 두 번의 거래만으로 우리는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들 이게 종목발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실시간으로 우리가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우리가 똑같이 매매를 하더라도 누구는 윗꼬리가 길게 달려서 그때그때 맞는 매도 타점을 놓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때그때 대응을 잘 하셔가지고 일단은 고점 근처에서 수익 실현하시고 빠져나와서 기회비용을 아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는 요렇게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최고점까지는 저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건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 최고가 근처에서 최대한 비싸게 팔 수 있도록 타점들 드리고 있고, 이로써 우리는 기회비용이라는 걸 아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요런 투자 방식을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타점과 관련돼서 좀 깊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편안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편안하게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간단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프로티나 주주분이신 거, 그리고 제 채널 구독자님이신 거 요것만 제가 알아볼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요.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께 이렇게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제 어느덧 제 채널도 천오백 분 가까이 구독자가 늘어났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유튜버 관점에서 보면 천오백이라는 구독자 수는 적어 보일 수가 있겠지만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렇게 하나둘씩 문자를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엄청나게 여러분들 많은 수죠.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일괄적으로 문자를 발송드리는지 간단하게 같이 보고 오시고요. 자, 단기적인 관점에서 세력들이 어느 지점에 지금 현재 매수로서 진입을 했는지 이 세력들 진입 신호 포착기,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을 나타내주는 이 보라 색깔 라인 어떻게 설정하는지 우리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자, 다시 우리 프로티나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주봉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보시면 아마 한눈에 딱 들어오실 거예요. 뭐가 들어와요? 일단은 가격적인 캔들이 눈에 들어오실 수가 있겠죠. 삼 주 연속 동안 지금 현재 양봉을 띄워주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명확하게 차트는 위쪽으로 가겠다라는 방향성은 잡혀 있어요. 자, 근데 이 방향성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바로 거래량이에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현재는요, 지금은 월요일장이기 때문에 이 주봉 차트상 거래량이 상당히 미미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치만 어때요? 거래량은 미미한데 반해서 차트는 우상향을 해나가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해당 전고점 라인 근처대에서 이제 빠져나올 매도 세력들은 거의 다 빠져나왔다라는 거고, 이제부터는 확실하게 매수 심리가 훨씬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 지표가 지금 상당히 우리한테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오늘장 코스닥 시장 지수 같이 한번 보시면 코스닥 시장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해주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수급적인 측면도 무조건 보고 가셔야겠죠. 자, 보셨을 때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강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 외국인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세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프로티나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지금 당장은 외국인들이 약 이천 주 정도를 순매도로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기관들의 매수세가 여러분들 굉장히 무섭게 지금 현재 들어와주고 있죠. 팔월 이십팔일부터 오늘자까지 여러분들 기관들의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데, 이런 수급적인 측면이 상당히 긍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아마 가장 최근까지 우리 코스닥 시장 흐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기관들이 굉장히 좀 들쑥날쑥했었던 그런 장세 분위기였어요. 근데 우리 프로티나는 기관들이 꾸준하게 지금 현재 순매수세로 붙어주고 있다는 거, 이것만 보시더라도 수급적인 측면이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 현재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외국인들이 총 이천 주 정도 순매도세로 던졌지만 장 초반엔 여러분들 순매수세를 붙어주었기 때문에 더욱더 확실한 건 오늘장이 좀 끝나봐야 알 수 있겠지만 기관들의 매수세는 굉장히 탄탄하다. 그리고 그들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지금 이렇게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차트의 흐름을 이어가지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어디까지나 변수란 늘 존재를 합니다. 아직까지도 이 관세에 관련된 여파가 쉽게 사그라들고 있지 않고 있고요. 또 구월 달부터 금리 인하 관련해서 굉장히 말들이 많은데 누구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될 것이다. 아니다. 누구는, 누구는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한꺼번에 인하를 하는 빅컷이 나와줄 것이다. 요렇게 지금 현재 시장의 전문가들의 입장은 조금 그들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즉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정해져 있진 않다 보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불확실성으로 우리한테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직의 구간대에선 무조건 우리 여러분들 매수보다는 매도와 관련된 전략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전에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우리 프로티나 매도 타점과 관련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채널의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신 다음에 편안하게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미리미리 신청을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곧바로 타점을 드린다는 게 아니라 명확한 타점 자리가 나왔을 때 그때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문자 발송을 드릴 테니까 미리미리 요청을 해 두셔서 관련된 자리가 나왔을 때 그때그때 받아보신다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의 내용 여러분께 공감이 가셨다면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무언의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님들 정말로 부자 되시길 기원드리는 마음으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